둘, 셋! Waiting for you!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입니다.
네, 우리 공원소녀 너무나도 예쁘다, 아름답다 생각이 들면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공원소녀 여러분들이 함께 자리를 해주셨는데요. 자, 데뷔 전에 앞서서 이렇게 많은 분들을 위해 여의도 한강공원까지 자리를 했습니다. 자, 어느 분이 어느 분인지 네, 아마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분 한 분씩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 옆에 있는 소소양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 뚫루타임 원투비 소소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햇님 서경입니다. 오늘 저희 공연할 때 소리 많이 질러주실 수 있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무드등 앤입니다. 오늘 저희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타조병아리 레나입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예쁜 추억 만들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빛나는 토끼 민주입니다. 오늘 정말 많이 와주셨는데 긴장도 되지만 준비한 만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요정 리더 서령입니다. 오늘 저희 보러 와주신 많은 분들 모두 모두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끝까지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 걸크러쉬 미야입니다. 오늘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각자 개개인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네, 다시 한번 좀 이름을 알려드릴게요. 아마도 이 걸그룹을 대하는 여러분들의 이 자세의 필수 코스 아니겠습니까? 입덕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멤버분들의 이름을 한 분 한 분 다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다시 한번 좀 이름을 불러드릴게요. 제 오른쪽에 계신 분부터 우리 소소양이고요. 네, 그리고 우리 서경양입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앤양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우리 막내 레나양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민주 양이고요. 그리고 옆에 또 서령 양이고요. 네, 마지막으로 우리 멤버 미야 양입니다. 네, 계속해서 오늘 우리 공원소녀의 멋진 무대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 우리 멤버들의 이름도 많이 기억해 주시고 계속해서 응원 열심히 보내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자, 오늘 공원소녀가 이곳 여의도 한강공원에 자리를 했습니다. 이 여의도 한강공원 서울의 정말 명소라고 할 수 있는 곳인데요. 네, 그렇게 많은 우리 공연객 여러분들이 자리를 해주셨는데 특히나 이 한국분들도 아닌 외국분들도 이렇게 멀리서 이 한강공원을 찾아와 주셨다고 해요. 네, 우리 외국분들을 위해서도 우리 공원소녀 소개를 할 수 있도록 우리 레나 양께서 영어로 한번 멋지게 우리 공원소녀 한번 소개해 드릴까요?
네, 레나입니다. Hi, I'm Lena, and our name is Girls in the Park. We are about to debut on the September, so please give us a lot of love and support. Thank you so much.
Thank you.
네, 아, 너무 멋있습니다. 아유, 굉장히 유치하네요. 자, 그럼 이제부터 우리 공원소녀 멤버들의 이름도 알아봤고요. 본격적으로 우리 공원소녀가 펼쳐내는 멋진 무대를 함께 지켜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리 공원소녀 무대를 준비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네, 근데 오늘 아쉽게도요, 우리 소소양이 다리 부상 때문에 우리 멤버들과 함께 하지 못합니다. 네, 그래도 이 다리 부상 빨리 쾌차하고 나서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멤버들과 함께 더욱더 멋진 모습 보여줄 테니까요. 네, 계속해서 우리 소소양 빨리 나으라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공원소녀 더욱더 잘 되고 더욱더 많은 방송 그리고 많은 곳에서 보자고 여러분들 응원과 박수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공원소녀의 멋진 무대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으로 무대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함께 해주시고요. 네, 우리 공원소녀의 멋진 공연 첫 번째 무대로 함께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함께 해주신데, 네, 어떠셨나요? 어떠셨어요? 무대? 멋있었나요? 좋았나요? 자, 그럼 멋지다, 좋았다 생각이 드시는 분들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소녀들 좀만 더 앞으로 올까요? 네, 얼굴 잘 보이게 조금만 더 앞으로 자리해 주세요. 조금만 주시고 선 앞까지 올까요? 자동선 앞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자, 첫 번째로 함께했던 무대였는데요. 너무나도 멋있었습니다. 다들 이 어떤 곡인지는 다 아실 거예요. 우리 공원소녀의 소소양이 간단하게 어떤 곡들이었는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소소입니다. 방금 전에 블랙핑크 선배님들의 휘파람과 방탄소년단 선배님들의 DNA 노래를 저희 공원소녀만의 스타일로 mashup한 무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뭐 다 아는 곡이셨을 테지만요. 이 두 곡 mashup을 해가지고 뭔가 이 색다르지만은, 하지만 이 색다름이 우리에게는 뭔가 이 신선함으로 다가왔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곳 한강공원에서 함께 하고 있습니다. 버스킹 공연 우리 공연소녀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함께하는 시간 동안 좀 궁금한 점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오늘 이곳 한강공원에서 열심히 땀 흘려 주시면서 공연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 공원소녀의 꿈은 팀명이 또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어떤 뜻이 담겨져 있는지 우리 멤버분들이 한번 설명을 해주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은데요. 네, 함께 해주실까요?
네, 앤입니다. 저희 공원소녀는 세 가지 뜻이 있는데요. 첫 번째, 먼저 공원은 남녀노소 누구나 가서 즐기고 힐링하고 꿈꿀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저희 공원소녀도 누구나 가면 즐길 수 있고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음악을 하겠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 뜻은 저희 서경 언니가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공원소녀의 서경입니다. 저희 두 번째는 공원소녀의 약자는 GWSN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세 방향을 가리키는 West, South, North와 G가 모든 방향을 가리키는 그라운드의 약자로 전 세계 많은 분들께 저희 공원소녀의 음악을 들려드리고 사랑받고 친구가 되어드리고 싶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 민주가 설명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주입니다. 저희 마지막 뜻은 숫자 뜻인데요. 저희 공원을 숫자로 표현하면 0과 1로 표기할 수 있는데요. 저희 7명의 소녀들이 완전체로 모였을 때 0이 하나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네, 이게 공원소녀에는 많은 뜻들과 멋진 뜻들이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무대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소정의 선물을 좀 나눠드리는 이벤트가 함께 하는데요. 자, 우리 공원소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이 이벤트 어떤 건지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민주입니다. 저희 공원소녀의 공식 페이스북 페이지에 좋아요를 누르신 뒤 저기 뒤에 분홍 색깔 선풍기를 목에 매달고 계시는 스태프분들에게 가시면 저희 공원소녀의 부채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페이스북 페이지에 공식 좋아요 누를 수 있는 페이지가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 페이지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네, 저쪽 엠블럭스 옆쪽에 저희가 부스를 하나 마련했어요. 그쪽 가시면은 담당자분께 좋아요 누른 거 확인만 해주시면은 저희가 부채를 나눠드리는데요. 요거 저희가 한정 수량으로 50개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이동하셔서 우리 공원소녀의 얼굴이 프린팅된 너무나도 예쁜 부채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많은 외국인 분들도 좀 혜택을 드려야겠죠. 자, 우리 레나 양이 한번 영어로 이 이벤트 설명을 해주시죠.
네, 레나입니다. Hello, I'm Lena. If you like our 공원소녀's official Facebook page and show it to our staff over there, you can get our fan. Please join this event a lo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네, 그렇습니다. 정말 이 글로벌한 소녀들 함께 영어로 멋지게 또 많은 외국인 분들에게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자, 계속해서 우리 공연소녀의 멋진 무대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멤버들 잠시 준비를 좀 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여의도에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원소녀의 버스킹.
자, 우리 공원소녀의 커버 댄스 무대 계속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나도 예뻤죠? 정말 예뻤죠? 네, 자 그럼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소소양이 방금 전에 했던 무대 많은 우리 관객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방금 세븐틴 선배님들의 만세와 아이오아이 선배님들의 너무너무너무였습니다. 저희 멤버 너무 멋있죠? 잘했죠?
네, 정말 잘했나요? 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더운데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 공원소녀 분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땀 흘려주고 있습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큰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멤버들 계속해서 좀 땀 많이 흘렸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네, 신발끈도 풀릴 정도로 굉장히 열정적으로 춤을 추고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잠시 좀 물 좀 마시고 정비할 수 있는 시간 네, 잠깐만 좀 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우리 멤버분들 준비 좀 네, 부탁드릴게요.
둘, 셋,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좀 일단 네, 들어가셔서 네, 준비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네, 아까 고맙습니다. 네, 함께 해주시고요. 자, 네, 어이구, 조심하세요. 네, 네, 조심히 함께 준비해 주시고. 자, 이제 너무나도 아쉽게도 딱 한 무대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런 거 해주셔야죠. 네, 다시 갑니다. 네, 다시 갈게요. 네, 다시 갈게요. 아시죠? 네, 아쉽게도요. 네, 딱 한 무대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최고예요. <laughs> 자, 이제 마지막 공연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해줬던 우리 모든 멤버들 같이 한번 소감 한번 들어보는 시간으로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소소양부터 소감 좀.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응원해주셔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오늘 같이 멤버들과 함께 무대 못해서 아쉽지만 다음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大家好，我是公园少女的소소。就是今天虽然没办法跟成员们一起表演，但是也很谢谢大家可以过来看我们表演这样子，并且我们下次会以更好的模式表演给大家看，谢谢，감사합니다。감사합니다。
네, 미야입니다. 오늘 정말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본. 今日は本当に応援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私たちは9月に正式デビューですので、これからもたくさんの応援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감사합니다。
네, 리더 서령입니다. 네, 오늘 저희 끝까지 봐주신 많은 분들 너무너무 다들 감사드리고 저희 공원소녀 끝까지 잊지 말고 계속 관심과 응원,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민주입니다. <laughs> 오늘 너무너무 좋았고요. 저희 9월 달에 다시 돌아올 테니까 그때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레나입니다. 오늘 이렇게 예쁜 한강공원에서 여러분들과 예쁜 추억 만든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희 9월 달에 다시 돌아오니까요. 그때까지 많이 응원해주세요. Hi. <laughs> Hi, Alina. Hi, Elena. Thank you for sharing your precious time with us today. We will come back at September, so till then, please remember us and wait for us. Thank you so much.
Thank you. 네, 앤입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밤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앞으로 저희 공원소녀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공원소녀의 햇님 서경입니다. <laughs> 오늘 시간도 굉장히 늦었는데 저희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 9월 달에 공원소녀의 노래로 다시 돌아올 테니까 꼭 기다려주세요. 연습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요, 우리 많은 분들이 우리 공원소녀의 사진을 남길 수 있도록요, 마지막으로 우리 단체 인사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지금까지 둘, 셋! Waiting for you! 공원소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공원소녀 멤버들 이제 마지막 무대 준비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여러분들과 오늘 공원소녀 여의도 밤도깨비 야시장 이 버스킹 공연으로 함께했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우리 공원소녀들? 너무나도 예뻤죠? 네! 아름다웠나요? 네, 그럼 박수. 네, 지금까지 공원소녀와 함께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공원소녀 열심히 잘했다고요. 끝까지 가는 모습까지 여러분들의 박수로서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앞으로도요.